안녕하세요, Alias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안타깝게도 열심히 키운 하드코어 캐릭터가 릴리스의 메아리에게 사망하였습니다. 사망한 캐릭터에게 심심한 애도를 표합니다. 다 죽인 줄 알았는데 솔직히 왜 죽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검은 한겨울 이벤트가 시작됐습니다. 로그인 시 키오바샤드의 길리안에게서 퀘스트를 받을 수 있으며 각종 이벤트 꾸미기 아이템과 한정 위상, 비약, 전리품 주머니 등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길리언의 비약은 생명력과 행운의 적중 확률을 무려 15%나 올려주고 경험치 획득량도 일반 비약의 3배인 15%가 증가합니다. 경험치는 딱히 중요하지 않지만 생명력을 15%나 올려준다는 것은 엔드게임 컨텐츠를 즐길 때 엄청난 차이이므로 굉장히 좋은 비약입니다. 아무 때나 경험치를 위해 쓰기보단 엔드게임 컨텐츠를 위해 모아두는 것을 추천합니다. 처음 퀘스트를 시작하면 키오바샤드 필드 지역에서 몬스터들을 사냥해야 하는데 이벤트 몬스터들을 잡으면 마른병 조각을 쉽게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맵 곳곳에서 혹한 껍질을 발견할 수 있는데 잃어버린 갑오를 1개 혹은 4개 드랍합니다. 그리고 이벤트 지역에서 마른병 잔치라는 이벤트를 진행 시 보스로 붉은 망토 피바람이 나오고 붉은 망토 노획품을 1개 드랍합니다. 이 붉은 망토 피바람을 처음 처치 시 혹한 속의 죽음이라는 업적을 완료할 수 있으니 최소한 한 번은 완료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 재료들을 모아서 한겨울 증표로 교환할 수 있는데 마른병 조각 300개를 한겨울 증표 1개로 교환 시 한겨울 곡물 경험치가 10이 오르고 잃어버린 갑오 30개를 증표 1개로 교환 시 경험치가 20, 붉은 망토 노획품을 증표 1개로 교환 시 경험치가 30이 오릅니다. 곡물 단계는 3단계까지 있는 것으로 보이며 0단계로 시작하여 1단계로 올릴 때 100, 2단계로 올릴 때 150, 3단계로 올릴 때 250으로 총 500의 경험치가 필요합니다. 3단계 달성 시 수집품 탁자 옆에 한겨울 수호물이 해제가 되며 상호작용을 하면 약 6분 30초가 지속되는 버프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이것은 필드에서만 적용이 되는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의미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곡물 단계 3단계를 빨리 만드는 것이 중요한 진짜 이유는 3단계 진입 시 그 이후부터 지르의 도살장을 포함한 모든 악몽 던전에서 한겨울 악몽 전리품이라는 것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 악몽 전리품을 사용 시 다량의 마른병 조각과 잃어버린 갑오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즉, 필드를 돌아다니지 않아도 이벤트 참여가 가능해지는 것으로 지르의 도살장 같은 엔드게임 컨텐츠를 즐기면서 이벤트 참여까지 할 수 있습니다. 악몽의 단계와는 상관없이 같은 양의 재료가 나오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영상을 찍고 있는 현재 오후 2시에서 4시 사이에 서버가 터지고 있어서 많은 실험을 해보지는 못했습니다. 또한 새벽의 파편 공격 위상에 밤의 소나기가 도대체 무엇인지 아직도 밝혀내지 못했습니다. 제가 필드를 아직 많이 돌아다녀 보지 않아서 발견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다만 아직 사용해보진 못했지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렇게 좋은 위상 같지는 않습니다. 밤의 소나기라는 것을 사용 후 3초도 아니고 30초 후에 발동되는 것도 그렇고 12초 동안만 지속이 되는 것도 그렇고 발동 조건이 너무 제한적이라 많이 사용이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